밥을 역시 이렇게 국물이 같이 나와야지 먹을만하다니까 국물이 없으면 자좀 그러니까 오이 어, 무하고 이렇게 같이 오 어, 뼈다귀 들어있어 엄청 거 처음 다 돼지 뼈다귀 오 어. 이게 사골육수네 사골육수 어, 뭐있고다 남는것 같은데. 응. 맛 알고 봐. 매콤해가지고 국물이랑 우장 싹다 먹었어요. 아, 어 아. 양념 맛이 오 이거 뭐 있네? 이거 되는 건가? Thank mm -hmm. oh. uh. Sorry, where are you from? I'm from Korea. Korea? Yeah. Oh. oh, thank you. Korea. Bali?

n <Name. S 2> Yeah. My name No no His uh, name Park Myeongsoo He s come <S Park <here. S 1> Myeongsoo Yeah He take man He come here oh. and take take a อะไร Variety show You know Thai รึมามามาไทยรายการเนี้ยเนี้ย 아, 아, 여기 박명수, 왔었다고. 아, 박명수, 왔었네, 어? 박명수 아, 명사방명명명사명사명사명사 방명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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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사 방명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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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아... 사 방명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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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사 방명사. 어, 어, 뭘, 뭐 있나 봐. 뭐 보여준다 그러는데? 박명수가 여기 왔었구나. 어, 뭐하라이 캅? 아, 아, 저기 있구나. 어, 저기 있네. 아박명수 옛날에 왔었다고. 아, 큰 사진인데, 이건 손데 크라이, 크라이, 크라이. 아, 우리 친구. 아, 우 친구. 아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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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아, 우 어저 친구가 직접 그려 줬대요. 이렇게 갖고. 수뇌 닮았미 เหรอ? 응? 지금 4월 달에 와 갖고 찍었는데 지금 방송에 나오는데 가에 브리에를 해 가지고 여기서 배웠는데 여기 집 주인 어 남편 분이 하는 거기서 하고 있대요. 아, 안녕하세요. 나란. <laughs> 바이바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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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남수, 아이 남수비라 그런구나. 아. 아. Name uh, n is 만가이카오만가이 r e s 아 여기 카오만가이란 오. 카오만가이 호프라. 이거 이거. Yes. From Korea. From Korea. Yeah. 아 하회탈. 하. 하회탈. 하. 회. 탈. 아. 화, 회, 회. 화, 회. 회. 탈. 어 이름 e 이 마스크 어 하외타 어하 yeah e yeah, yeah. yeah. uh, uh -huh. yeah. yeah, yeah, right very <laughs> <it> looks old 아또 <laughs> oh, 이런 것도 있는데요 아잘 oh. yeah. oh, 먹고 잘 봤습니다 <laughs> 고쿤카 t h 아 n k you, thank you. Uh, you. bye b oh, very much t yeah. 카 여기가 카이만 까이라고 해가지고, 박명수가 다녀간 식당이라고 합니다. 어... 어, 잘 먹고 갑니다. 어... 여기서 이제 보면, 박명수 방송 보면서 또 다른 느낌이 들것 같아요. 아, 오늘 뜻밖의 왔는데, 어, 재밌는 이야기거리를 건져가네요. <laughs>